자, 이백삼십육 페이지에 부가가치세부터 보겠습니다. 자, 일 절인데요. 일 절, 의 이렇게 나왔어요. 일 절은 대개 세목별 그 과세 체계라고 그랬죠. 네. 자, 그래서 특히 부가가치세는 그 내용이 얼마 안 됩니다. 다른 세목에 비해서 보면. 예. 어, 그래서 여기에서 이 부가가치세의 기본적인 그 체계를 어, 여러분이 정확하게 이해하고 이걸 바탕으로 해서 각 세부적인 내용으로 들어가서 예, 그 내용들을 이렇게 일목요연하게 정리를 할 수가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그런 의미에서 여기가 이제 가장 중요하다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는 거고, 그리고 부가가치세는 그 내용 하나하나가 다 중요해요. 대개 그러니까 그 법인세나 소득세 같은 경우는 이게 세무회계 관점에서 중요한 건지 아니면 서술 관점에서 중요한 건지 이게 구분이 돼요. 예, 그런데 부가가치세는 그런 게 구분이 안 돼요. 예, 계산상으로도 중요하고 서술 형식에서도 중요한 거다. 그래서 대부분 하나씩 한 번씩 다 나왔습니다. 예, 그런데 그 중에서 한, 한 두 가지 정도가 아직도 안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이거는 분명히 이번에 나오니까 <laughs> 잘 봐, 잘 봐야 된다라고 얘기했는데 안 나오고 있어요. <laughs> 그래도. 예. 자, 그래서 처음에 이제 부가가치세에서 부가가치와 부가가치세의 정의부터 이제 시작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먼저 그 부가가치의 정의를 보면 사업자가 생산활동 또는 유통 과정을 통해서 새로이 창출한 가치의 증가액이다. 가치의 증가액. 그리고 부가가치세란 재화와 용역의 생산, 유통되는 각 단계 그러한 부가가치를 과세 대상으로 하는 조세. 이렇게 이제 각각 정의가 되어 있는데, 우리 이제 여기서부터 출발을 해가지고 과세 체계가 왜 그렇게 만들어졌는지, 예, 그런 거를 이제 정리를 해보자. 자, 그래서 우리가 지금 읽는 것처럼 부가가치입니다. 부가가치는 지금 뭐라고 그랬습니까? 예, 가치가 더해진 것, 증가된 가치, 부과된 가치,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고, 이러한 부가가치를 과세 대상으로 과세하는 세금, 이게 부가가치세예요.
그리고 이거를 이제 영어로 쓰면은 부가가치는 value added가 되고, 그리고 이제 tax가 되는 거예요. Tax. 그래서 이 머리 글자를 따면은 이게 브이에이티가 되는 거잖아요. 자, 그러면 여기서 그 부가가치와 부가가치세 이렇게 간단하게 정의를 해놨는데, 우리가 이제 이거를 좀 직관적으로 잘 이해하기 위해서 대부분 책, 책에서는 이제 이런 그림을 그리죠. 단계별로. 그래서 처음에 A라는 사람이 아무것도 없었는데 뭐 재료를 투입하고 뭘 하고 어쩌고 저쩌고 해가지고 요만큼의 뭔가를 이렇게 만들었어요. 그거를 이게 A라고 하죠. 자, 그래서 이, 이거를 이 단계에서 이 A라는 사람이 어, 창출해낸, 만들어낸 그 부가가치가 되는 거다. 그래서 이 사람은 요거를 다음 상대방한테 팔았죠. 대가를 받고. 그거를 사온 사람의 B. 그래서 이 사람은 다시 이만큼 사다가 여기에다가 추가로 가공을 통해 가지고 가치를 요만큼 더 증가시켰어요. 자, 그런데 여기에 이 가치 중에서 이걸 구분해 보면 요 밑에 있는 이 부분은 이 A가 만들어낸 부가가치가 되는 거고, 이 사람이 이 단계에서 추가로 창출해내는 부가가치는 여기 위에 있는 이 B라고 쓴 여기잖아요. 그래서 이 사람은 이만큼을 추가한 다음 이거를 가, 다음 상대방한테 팔았어요. 그걸 C가 사왔고, 이 사람은 여기에 다시 가치를 증가시켜가지고 이만큼 가치를 키웠다. 그래서 이만큼이 총 가치가 되는 건데, 여기서도 구분을 한번 해보자면은 여기 맨 밑에, 밑에는 이 A가, 그리고 여기 가운데는 전 단계의 B가, 그리고 C가 창출해내는 부가가치는 재료의 이 C, 이 부분이 되는 거다. 자, 그래서 이 총가치라고 하는 거는 어느 단계에서나 각 단계 부가가치의 합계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 C라는 사람이 이거를 소비자한테 팔았다 그러면 소비자가 대가를 지불하고 이걸 소비하게 될 텐데, 이 총가치가 소비자의 소비액이, 소비액이 되는 것이다.
자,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제 흘러갈 때 각 단계에서 만들어지는 저 부가가치를 과세 대상으로 해서 부과되는 세금, 이 부가가치세다, 이렇게 정의를 해놨어요. 그러면은 그 정의에 따르자면은 이걸 과세하기 위해서는 각 단계별로 창출되는 이 부가가치의 크기를 일단 정확하게 계산을 한 다음 여기에 세율을 곱해서 부가가치세를 계산을 해야 되죠. 그래야 이 정의에 딱 들어맞는 과세, 과세 방법이 되니까 이해하기도 쉽잖아. 그러나 현실적으로는 그렇게 할 수가 없다. 왜냐하면 현실은 복잡하기 때문에 저렇게 단순하지가 않고 수많은 물건과 서비스가 복잡한 유통구조를 거쳐서 거래가 되기 때문에 그 단계 단계별로 품목별로 그 단계에서 창출되는 부가가치가 얼마인지 계산해서 과세한다는 게 거의 불가능에 가깝다. 그래서 여기서부터 이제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과세 체계와 관련해서, 그런데 우리의 주 관심사는 이거지, 이거. 이거지. 이 부가가치 자체를 알고 싶은 건 아니에요. 부가가치 자체가 목표가 아니라 부가가치세가 중요한 거다, 이 말이에요. 예. 그래서 이렇게 직접적으로 하는 거는 현실적으로 어렵지만 다른 방법으로 간접적으로 부가가치세를 도출했더니 그 결과값이 이렇게 직접적으로 했을 때랑 결과가 똑같아지면 된다 이거지. 그러니까 부가가치세를 어떻게 계산하는 거예요? 간접적으로 계산하는 거다. 간접적으로. 간접적으로. 자, 그래서 가, 그 부가가치세 과세 체계가 그런 식으로 설계가 됐는데, 그러면 이제 우리가 이걸 그대로 끌고 내려와 가지고 한번 보자. 이게 뭡니까? 책에 나와 있는 이백삼십칠 페이지에 있는 위의 그림이에요. 위의 그림.